우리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드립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427장 찬송 부릅니다. 427장입니다. 맘 가난한 사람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미요 늘 애통하느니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으리라. 온유한 사람은 복이 있나니 그 땅의 기업이 될 것이요 의 사모하느니 복이 있나니 그들이 배부를 것이로다. 긍휼히 여기면 복이 있나니 긍휼히 여김을 받으리라. 맘 정결한 사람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 볼 것이라. 화평케 하느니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 아들이요 핍박을 받느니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 주 위에 욕보면 복이 있나니 하늘의 큰 상을 받으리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영광 영원히 돌리세. 할렐루야. 아멘. 오늘 아침 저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시편 37편입니다. 시편 37편 12절에서 26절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합니다. 시편 37편 12절 말씀 제가 읽어드립니다. 악인이 의인 치기를 꾀하고 그를 향하여 그의 일을 가는도다. 악인이 칼을 빼고 활을 당겨 가난하고 궁핍한 자를 엎드려 드리며 행위가 정직한 자를 죽이고자 하나. 의인의 적은 소유가 악인의 풍부함보다 낫도다. 여호와께서 온전한 자의 날을 아시나니 그들의 기업은 영원하리로다. 악인들은 멸망하고 여호와의 원수들은 어린 양의 기름같이 타서 연기가 되어 없어지리로다. 주의 복을 받은 자들은 땅을 차지하고 주의 저주를 받은 자들은 끊어지리로다. 그는 넘어지나 아주 엎드러지지 아니함은 여호와께서 그의 손으로 붙드심이로다. 26절 함께 봅니다. 그는 종일토록 은혜를 베풀고 꾸어주니 그의 자손이 복을 받으리로다. 아멘.
이 다윗의 무척 친밀한 하나님을 향한 편지라고 해도 되고요. 일기, 혼자 자기 자신을 위해 적는 솔직한 자기의 마음에 있는 그대로 드러내는 일기장처럼 들려옵니다. 혼자 고민하며 씨름하기보단 하나님께 모든 것을 아뢰는 것이에요. 그 자기의 마음에 있는 모든 것을 하나님께 기도드리고 결정적으로 행동을 취하는 것입니다. 자기가 무엇을 해야 할지를 알게 되는 것이에요. 혼자서 고민하고 그 고민 안에 참 빠져 나오지를 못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다 풀어놓고 자기가 해야 할 일을 잘 정리해 위로받고 일을 할 수 있게 하나님께서 치료해 주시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악인의 삶은 미움과 질투, 그것으로 꽉 차 있기 때문에 그 전쟁에 빠져 살고 있는데 다윗은 그 투쟁에 빠져들어가지 않기를 바라요. 함께 싸우기 싫어서 하나님께 매달리고 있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참 악인이 여기 보니까 의인 치기를 꾀하고 그를 향하여 그의 이를 가는도다 합니다. 얼마나 얼마나 참 시기하고 얼마나 참 미워하면, 질투하고 미워하면 이를 갈고 잠을 못 자면서 내가 어떻게 저 사람을 죽여야 하는데, 내가 저를 어떻게 원수를 갚아야 하는데 하면서 고민하는 모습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악인들은 그렇게 하고 있다. 자기는 그렇게 살고 싶지 않다는 것이에요. 그들은 그렇게 하고 있다. 이를 갈며 살고 있다 말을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그들을 비우신다고 말씀을 하세요. 뭐냐 하면 하나님의 사람을 건드리는 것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의 끝은 분명하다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기 때문에 나는 걱정할 것이 없다 하는 기도입니다. 얼마나 참 마음이 갑갑했겠어요. 참 자기가 참 하나님 앞에 의롭게 살려고 애를 쓰고 있는데 자기를 대적해 자기를 죽이려고 하니 얼마나 마음이 갑갑했겠습니까? 하지만 하나님께 내려놓고 하나님께 나를 보호해달라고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위로를 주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14절에 보니까 악인은 칼을 빼고 활을 당겨 하는데 악인이 이 살인의 도구로 약한 자들을 치며 의로운 자들을 친다고 합니다. 이 무기도 될 수 있고 말도 될 수 있겠죠. 참 악인이 이 사람의 마음을 그리고 사람의 몸을 치는 것을 가지고 살인하는 것을 가지고 이렇게 휘둘고 있지만 이 칼과 활로 사는 자, 우리 예수님께서도 그랬죠. 칼을 가지고 사는 자는 다 칼로 망하느니라 말씀하셨어요.
이것을 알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 칼을 가지고 자기의 양심을 찌를 것이다. 그리고 그들의 활은 다 부러질 것이다 합니다. 하나님께서 처리해 주실 것이다. 맞는 것 같습니다. 칼로 사는 사람은 칼로 죽게 돼 있죠. 활로 사는 사람은 활로 죽게 돼 있고, 우리가 신약 성경에 와가지고 보게 되면 바리새인들이 이 율법을 가지고 많은 사람들을 정죄했습니다. 율법을 가지고 정죄했는데 우리 주님께서도 이렇게 정죄하는 자들은 똑같이 정죄함을 받을 것이다 하셨어요. 율법을 제대로 알지 못하고 그냥 자기들이 아는 것 가지고 사람들을 이렇게 지배하려고 했지만 우리 예수님께서는 참 율법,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법, 이것을 가지고 너희들이 나중에 심판을 받을 때 감당할 수 있겠냐 하셨잖아요. 마찬가지입니다. 칼을 가지고 활을 가지고 사는 사람들, 다른 사람들을 해치기 위해서 사는 사람들은 그대로 받게 된다는 말씀이에요. 그러니 평화를 깨는 것이기에 평화가 떠난다는 것입니다. 너무나도 괴로운 삶을 살 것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16절을 볼 때 16절이 참 잠언서처럼 읽어집니다. 의인의 적은 소유가 악인의 풍부함보다 낫다고 말을 합니다. 없이 선하게 사는 것이 불안하게 평화 없이 많은 것을 누리며 사는 것보다 낫다 말을 합니다. 불안하기 때문에, 자기들이 가진 것을 남에게 뺏었기 때문에, 뺏어가지고 모은 것이기 때문에 자기도 뺏길까 봐 불안해가지고 어렵게 산다는 것이에요. 악행으로 구한 것들 감당하지 못한다 하는 말씀입니다. 악인의 팔은 부러지나 의인은 여호와께서 붙드신다고 합니다. 이렇게 악으로 구한 명성, 이 부와 모든 것 불안에 감당을 못한다는 것이에요. 감당할 힘이 없다. 인간으로서는 할 수 없다. 하지만 의인은 하나님께서, 여호와께서 붙드신다, 잡아주신다 하는 것이에요. 있든지 없든지 상관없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붙잡아주고 있으니 불안함이 없다는 것이에요. 마음이 평안하다는 것입니다. 의인은 하나님께서 보호하시기에 안정하게 지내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런 어려움 안에서도, 불행 안에서도 자기의 마음은 안전하다, 평안하다 하는 것이에요. 하나님이 나를 붙잡고 있기 때문에. 하지만 악인은 끝까지 견디지 못한다고 합니다. 우리는 끝까지 하나님이 나를 붙잡고 있기 때문에 평안함으로 이 삶을 살 수 있지만 악인은 끝까지 견디지 못한다고 말을 합니다.
여기 21절에 보니까 악인은 꾸고 갚지 아니하나. 있는 사람인데 끝까지 욕심 부리는 것을 보여주고 있어요. 왜냐? 불안하기 때문에. 불안하기 때문에. 하지만 의인은 은혜를 베풀고 주는도다. 왜냐? 하나님이 자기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주는 것을 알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와 함께 있으면 나에게 부족함이 없는 것을 알기 때문에 여유 있게 은혜롭게 살 수 있다는 것이에요. 풍족하게 여유 있게 사는 것이에요. 악인은 이 멸망의 길을 걷고 있지만 의인은 하나님께서 보존하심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보존하시지. 악인은 끊어지지만, 왜냐? 하나님이 없기 때문에 끊어지지만 나는 하나님 앞에 사는 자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나를 보존해 주실 것이다. 지켜주실 것이다. 이 시편은 다윗이 얼마나 속이 답답하고 고민이 찼으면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풀어놓고 하나님을 바라봄으로써 위로받기를 원하는 시편입니다. 뭐 다윗이 I don't care 하며 사는 것이 아니에요. 나는 괴로움이 없다. 나는 슬픔이 없다. 나는 어려움이 없다. 그렇게 사는 것이 아니에요. 너무나도 정직한 정직한 그리고 솔직한 시편입니다. 괴롭다, 힘들다, 어렵다. 악인이 나를 치려고 한다. 나는 항상 위협을 받으며 살고 있다. 너무나 힘들다, 어렵다. 하지만 나에게는 하나님이 있다 하면서 위로를 받는 것입니다. 저 나를 대적하는 자는 많은 것을 가지고 있지만 나보다 훨씬 나은 처지에 있는 것 같이 보이지만 저 사람에게는 하나님이 없다. 하나님이 없으니 그는 끝이 날 것이다. 하지만 나에게는 하나님이 있으니 너그럽게 너그럽게 여유 있게 나는 마음을 놓고 살 수 있다는 시편입니다. 주의 복을 받은 자들은 땅을 차지하고 주의 저주를 받은 자들은 끊어진다고 말을 합니다. 끊어질 것이다. 하지만 나는 하나님께서 보존해 주실 것이다 고백을 합니다. 23절에 보니까 23절부터 이제 자기의 마음을 위로를 받습니다. 하나님께 위로를 받습니다. 이런 기도를 하나님께 드리고 난 후 하나님께 위로를 받는데, 이 하나님께서, 여호와께서 사람의 걸음을 정하시고 그의 길을 기뻐하시나니 합니다.
하나님, 다른 사람이 뭐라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내가 지금 걷고 있는 길을 기뻐하신다면 I am happy 하는 것이에요. 나는 평안합니다. 나는 괜찮습니다. 고통스러워도 괜찮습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신다면 나도 기뻐합니다. 하나님을 기뻐합니다 하는 기도예요. 엄청 큰 위로를 받은 것이에요. 여기 보니까 나는 넘어지나 아주 엎드러지지 아니함 안다고 하는데 이 시편 23편의 다윗의 시와 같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나를 푸른 풀밭, 쉴만한 물가로도 인도하시지만 어쩔 때는 음침한 골짜기를 지날 때도 있다. 넘어질 때도 있다. 쓰러질 때도 있다. 고통받을 때도 있다. 하지만 하지만 다시 일어날 수 있다 하는 것이에요. 내가 이 자리에 앉아가지고 depress 돼가지고 왜 하나님은 나를 이렇게 아프게 하시고 하나님은 왜 나를 이렇게 참 벌받게 하시고 왜 하나님은 이렇게 하시는가 고민하며 씨름하며 depress 돼가지고 사는 것이 아니라 그 자리에서 일어나는 것이에요. 하나님이 나를 기뻐하시기에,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에 다시 일어나는 것이에요. 그리고 큰 위로의 말을 자기 자신에게 합니다. 내가 한평생 살아가면서 보아왔는데 의인이 망하는 것은 보지 못했다. 버림당하는 것을 보지 못했다. 하나님께서는 의인을 절대로 버리지 않으신다 말을 합니다. 그는 종일토록 은혜를 베풀고 꾸어주니 그의 자손이 복을 받는도다. 한데 여기에는 그러니 나는 계속 너그럽게 은혜 있게 덕이 되게 살 것이다. 하나님 앞에 그렇게 살 것이다. 사랑을 베풀며 은혜를 베풀며 살 것이다. 절대로 이 악인의 투쟁에 끼어들지 않을 것이다. 나는 하나님만 바라보며 살 것이다. 왜냐? 의인의 삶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삶이고 악인의 삶은 하나님이 없는 삶이기 때문에 나는 하나님과 함께 살겠다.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길을 걷겠다. 끝에 가서 무슨 말이냐 하면요, 부러울 것 하나도 없다. 그들이 가졌다 하더라도 부러울 것 하나도 없다. 왜냐? 나는 하나님을 잡고 사는 사람이기 때문에. 여러분, 오늘 하루 사실 때 무슨 일이 있든지, 무슨 일을 당하든지, 어떤 어려움을 당하든지, 무슨 길을 걷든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길을 걷고 있다는 것을 확신하시고 사시기를 바래요. 하나님께서는 나를 사랑하시고 하나님께서는 나를 지켜주시고 나의 모든 생사화복을 다 지켜주시는 하나님, 나는 하나님만을 만족한다. 더 필요한 것 없다.
하나님이 기뻐하시기에 나도 하나님을 기뻐하며 산다. 그러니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 그대로 은혜의 통로가 돼 그 은혜를 나누면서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귀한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참 악한 세상 안에 사는 저희, 힘들고 어려운 길을 걷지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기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기에 위로를 받으며 살 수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늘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솔직하게 살 수 있게 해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주님이여, 내 마음에 있는 모든 괴로움과 어려움과 고민 하나님께 다 풀어놓고 하나님께 치료받아 하나님만을 만족하며 위로받는 삶을 살 수 있게 해주시옵소서. 그리하여 많은 자들에게 위로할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게 해주시옵기를, 하루가 될 수 있게 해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